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전통 혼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. 뭘 얘기하려고 하냐, 제가 뭐 유튜브 영상 같은 거 많이 보면은 전통 혼례를 하는 데 있어서 전통 혼례 그 당일날의 어떤 그 분위기 영상을 많이 보는데, 어떻게 전통 혼례가 어떻게 진행되는지, 어떻게 준비하는지 그런 영상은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경험을 하고 있으니까 그거에 대해서 말을 하려고 해요. 일단 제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싶은 거는 왜 전통 혼례를 생각했느냐인데, 아시다시피 저는 이제 외국 생활 많이 했으면서 제가 뭐 해외에 있는 친구들 결혼식을 가보면 일단 걔네들은 굉장히 길어요. 결혼식이 막 하루 이틀 막 이렇게 진행이 된단 말이에요. 또 우리나라처럼 막 그 모르는 사람들, 막 부모님의 지인들이 막 와가지고 본인 자기 정작 본인은 모르는데 굉장히 많잖아요. 근데 외국은 굉장히 극소수, 자기가 정말 아는 사람들만 초대를 한단 말이에요. 막 직장 상사, 직장인 경우에도 직장인 뭐 직원들도 다 이렇게 제외하고 정말 정말 지인들만 초대를 하는데, 저도 그런 생각 항상 가지고 있었고, 또 저는 일단 제가 한국인으로서 당연히 전통혼례를 한다고 생각했어요. 그렇기 때문에 그게 왜 사람들이 전통혼례를 하지네 하고 놀랬을 때 저는 그게 참 의아해서, 아, 왜 놀래지? 한국 사람이 전통혼례를 하는 거 당연한 거 아닌가? 우리나라 사람들만 할 수 있는 특권이잖아요, 그게. 근데 참 요즘 젊은 친구들이 그 전통혼례의 어떤 그 매력을 못 느끼는 것 같아서 참 안타까운데, 몇 가지 알려드리면은 굉장히 좋습니다. 일단 전통혼례를 할 수 있는 곳이 전국에 굉장히 많아요. 일단 서울에서만도 한 5, 6군데 더 이상이고요. 그리고 일단은 일반 웨딩보다는 굉장히 저렴해요. 일반 웨딩은 뭐 꽃 같은 것도 굉장히 엄청나게 비싸다고 하는데, 우리는 꽃 같은 거 준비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. 전혀 없고, 흔히 말하는 스드메 있죠. 여성들이 항상 말하는 스드메. 물론 좋습니다. 스튜디오 사진 찍으라면 찍을 수 있어요. 그거는 뭐 전통혼례하고는 상관없으니까 여러분들 사진을 찍고자 하면은 뭐 그거는 스튜디오는 뭐 똑같이 들겠죠. 그리고 드레스 여러분들 뭐 이제 사실 여자분들이 그 하얀 드레스에 대한 로망 있잖아요. 그래서 그거는 제가 뭐 100% 이해를 해요. 물론 많이들 그 드레스 입고 싶다고 하는데, 자, 여기서 그 드레스는요, 그 하얀색 드레스는요, 여러분들 한번 입고 소유할 수는 없을걸요. 예, 웬만해서는 소유할 수 없는데, 전통혼례에서는 한복을 입는데 그 한복은 본인 걸 직접 입게 됩니다. 본인 걸 직접 입거나 뭐 이제 빌려서 입는데 대부분이 이제 전통혼례 하시는 분들은 대부분이 한복을 직접 맞추세요. 맞춰 입고 그렇기 때문에 훨씬 더 저렴하고 또 그 실제로 입었던 한복을 계속 가지고 있을 수 있으니까 그게 더 장점인 것 같아요. 그리고 메이크업도 사실 뭐 똑같이 해요. 똑같이 하는데 아무래도 좀 전통혼례 하시는 분들의 메이크업이 좀 더 쉽고 간단하고 기본적이지 않을까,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자, 전통혼례 식순에 대해서 이렇게 보죠. 전통혼례 식순은 역시 그 전통혼례 하면 뭐 이제 사물놀이 같은 거, 그리고 뭐 예를 들어 죽창, 판소리죠. 그런 거를 또 이제 옵션으로 추가를 할 수 있어요. 저희 같은 경우에는 죽창을 추가를 했고, 판소리 같은 경우는 좀 시끄러운 것 같아 가지고 좀 안 하기로 했는데, 좀 이렇게 참 차분한 분위기에 고즈넉한 그 한옥에 어울리는 죽창을 하기로 했고요. 또 나머지는 다 똑같아요. 뭐 예를 들어서 뭐 부모님이 뭐 한마디를 하시겠다든지, 뭐 결혼식 테이블에 이제를 갖다 놔갖고 뭐 사진 같은 걸 이렇게 전시를 해준다든지, 그리고 뭐 식권을 받고 뭐 이런 것들 다 똑같습니다.